마지막 순간 내민 한 손. 퇴근길 지하철역 계단은 늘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그날도 다르지 않았죠. 앞을 서둘러 내려가던 한 노신사가 갑자기 균형을 잃고 크게 휘청였습니다. 계단 아래쪽에는 유모차를 밀고 올라오는 젊은 엄마가 있었고 모두가 놀라 멈칫하는 순간 한 청년이 번개처럼 뛰어올라 노신사의 몸을 붙잡았습니다. 그대로 떨어졌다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었던 위험한 순간이었어요. 노신사는 숨을 몰아쉬며 고맙네, 나 정말 큰일 날 뻔했어 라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고 청년도 손바닥에 남은 상처를 어루만지며 안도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유모차 엄마는 눈시울이 붉어져 정말 감사해요. 저희까지 큰일 날 뻔했네요 라고 인사했습니다. 청년은 아무렇지 않다는 듯 미소 지었지만 노신사는 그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젊은이, 당신 덕분에 오늘 다시 한번 살아갈 이유를 얻었네. 주변 사람들도 박수를 보냈고 순간 짧았지만 모두의 마음을 울리는 온기가 퍼졌습니다. 그날 이후 청년은 계단을 지날 때마다 사람들이 안전한지 자연스레 살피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주 작은 용기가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 위해서였죠.